부직포 선인장브로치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1시간으로 끝낼게요. 스케치했습니다. 이런 브로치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요거는 만들어 본 견본품이고요. 만들기 들어갈게요. 자, 선인장 스케치 여러 가지 해봤습니다. 부직포 준비하시고요. 초록 부직포 3cm 정도 2장 준비합니다. 한 장 더요. 2장 준비하시고요. 화분 모양 만들 갈색 부직포 3cm 정도 2장 준비합니다. 준비된 부직포에 수성펜이나 연필로 원하는 그림을 그립니다. 위 따로 아래 따로 그리세요. 검정수실, 자수실 두 겹으로 앞에 그림 중에 앞에 그림 한 장만 수놓습니다. 안쪽 그림만 박음질로 수놓습니다. 가의 라인은 하지 않습니다. 눈, 입 위에 선 하나만 백스티치로 합니다. 앞에 거 한 장입니다. 자, 갈색 두 장을 겹칩니다. 시침핀으로 고정시키시고요. 윗부분을 제외한 나머지 옆에 라인과 아래 라인을 백스티치로 바느질 합니다. 이건 앞뒷장을 붙여주고 라인을 수놓는 두 가지 기능을 다 하는 겁니다. 앞뒷장 이렇게 붙여주세요.
자, 이렇게 수 놓아졌습니다. 매듭은 안쪽으로 지으시고요. 위쪽은 주머니처럼 벌어집니다. 시접선, 바느질선 0.3cm 정도 남기고 시접 잘라내줍니다. 이렇게요. 자, 초록 부직포 앞장만 수놓는데 그림 중 선인장 사이사이만 백스티치로 수놓습니다. 자, 중간에 수 다 놓았으면 부직포 두 장을 겹칩니다. 바깥 선인장 바깥 라인을 백스티치로 바느질합니다. 바느질하면서 수 놓아지고 앞뒷장을 붙입니다. 아래쪽은 바느질하지 않습니다. 앞뒤 바느질 된 초록 부직포 두 장을 0.3cm 시접 남기고 잘라줍니다. 자, 이렇게 붙일 건데요. 솜을 조금 준비합니다. 자, 바느질 안 돼서 벌어진 쪽으로 솜을 차곡차곡 집어넣습니다. 자, 위에 초록 선인장 모양에도 집어넣으시고요. 갈색 부직포에도 솜을 채웁니다.
솜 넣은 부직포를 바느질해서 구멍을 막습니다. 윗부분 초록색만입니다. 초록색만 입구 막으시고요. 자, 아랫부분은 위쪽 수 안 놓아진 부분에, 이게 입구를 막는 것이 아니고 수 안 놓아진 부분에 수만 놓겠습니다. 박음질로. 갈색 부직포를 벌려서 사이에 초록색 부직포를 끼웁니다. 박음질, 백스티치를 해서 튼튼하게 바느질해서 붙여줍니다. 자, 글루건으로 브로치 부속을 붙여도 되고요. 자, 이런 부속은 바느질해서 붙이셔도 됩니다. 부직포에는 이런 부속이 더 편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예쁜 선인장 부직포 브로치입니다. 오늘은 1시간 안에 끝냈죠? 한번 시도해 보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